타노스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최강의 악당이라는 데는 이견의 여지가 없을 겁니다. 인피니티 워에서는 시작하자마자 토르를 떡실신시킨 상태로 등장하더니 파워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것 같았던 헐크마저 아주 가볍게 발라버려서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었죠. 심지어 파워스톤의 능력을 빌리지 않고 순전히 자신의 힘만으로 이겼다는 것에서 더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급기야 엔드게임에서는 마블의 트리니티라고 할 수 있는 세 사람이 혼신의 힘을 다하는데도 밀리긴커녕 오히려 우세하게 싸우면서 모두를 절망의 순간으로 몰아넣을 뻔하기도 했는데, 어쩌다 보니 좀 뒷북치는 꼴이 되긴 했지만 지난 코믹콘에서 케빈 파이기가 한 인터뷰를 통해 그렇게 막강한 타노스를 압도할 수 있는 캐릭터에 대해 직접 언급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이 대목에서 많은 분들이 당연히 캡틴 마블을 떠올리시겠죠. 그럴만도 한 게 케빈 파이기가 이미 오래전부터 캡틴 마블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가장 강력한 캐릭터라는 말을 했었고, 엔드게임에서는 타노스의 손을 박살내기 직전까지 가면서 당황하게 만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케빈 파이기가 거론한 캐릭터는 캡틴 마블이 아니라 스칼렛 위치입니다. 뭐 아주 뜻밖이라거나 새삼스러운 건 아니죠. 인피니티 워에서는 그 가슴 아픈 비극을 연출하는 와중에 타노스까지 잠시나마 저지했었고, 엔드게임에서는 비전을 잃은 분노를 토해내면서 아작내기 일보 직전까지 갔으나 궁지에 몰린 타노스가 무차별 사격을 동원하면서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Rain fire! But sire, our troops, just do it!
케빈 파이기는 정확히 그 장면을 얘기하면서 스칼렛 위치의 파워가 더 높은 수준에 거의 도달했으며 전함의 지원이 없었더라면 타노스를 이겼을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뭐 이건 우리가 영화에서 본 바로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었던 거지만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책임자인 케빈 파이기가 인증했으니 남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사실 스칼렛 위치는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하우스 오브 M이라는 코믹스에서 말 한마디로 돌연변이들을 몰살시킨 무시무시한 능력의 소유자니 언젠가는 영화에서도 그의 버금가는 능력을 보여줄 날이 오지 않을까 합니다. 단 케빈 파이기는 어벤져스 중에 타노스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요? 라는 질문에 <laughs> 답한 건 아니니 행여라도 스칼렛 위치가 어벤져스 중에서 가장 강하다는 걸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냥 다른 주제를 가지고 인터뷰하던 중에 스칼렛 위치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렇게 한층 강해진 상태에서 닥터 스트레인지와 함께하게 됐으니 기대해도 좋다는 뜻으로 말했을 뿐입니다.
You took everything from me.
잘은 모르지만 엔드게임에서 봤던 걸로 치면 육박전에서는 캡틴 마블이 타노스와 제대로 붙어도 얼마든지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제 마음 같아서는 타노스가 캡틴 마블에게 진짜 만신창이가 될 때까지 얻어터지는 게 보고 싶은데 타노스가 부활하지 않는 한은 그럴 수 없다는 게 매우 아쉽네요.